됐다. 세랑님 어디 가요? 어? 세랑님 벌써 그냥 훅 가버리는겨? 응? 얼마나 됐다고 가버려? 가. 아, 요번 주 바빠서? 하긴 설 딱 지나고 나면 또 택배 터지지. 알겠어요. 우리 세랑찡 잘 자고 꿀잠 자고 파팅해요. 립, 입술 이니스프리 꽃물 틴트 발랐어요. 아, 무뼈 닭발 난 너무 좋아. 이게 화로 닭발 그 있잖아요. 불냄새. 그게 난 너무 좋아. 닭발. 향. 이거를 치워야겠다. 아, 친구요. 주먹밥이야. 야들야들해요. 맛있다. 0307님 안녕하세요. 우리 빈블리블님 안녕하세요. 닭발 너무 매우면 못 먹을까 중간맛 시켰는데 중간맛도 약간 매콤하네요. 이거 먹자마자 가는 거예요? 나 아직 다 안 먹었는데? 12시 다 돼가네. 다시 일어나야 된다니까. 그래도 먹는 거 한 번이라도 봤으니까. 알겠어요. 우리 먹방집 오늘 싸사이사 곱하기 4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굿밤 하시고 좋은 꿈 꾸세요. 5시에 일어나야 된다고 하셨어. 저 운동 안 해요. 맛 표현을 해달라고요? 매콤하고요. 숯불 냄새. 이거 뭐라고 해야 돼? 구수하다 그래야 돼? 아, 이 냄새가 너무 좋아. 진짜 제일 제일 좋아해. 뭐 고기든 이렇게 구워진 거 있잖아요. 네일 아트 지금 손톱이 다 까져갖고 새로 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숯불 냄새 진짜 좋은 것 같아. 맛있어요. 그 냄새가 나면은 먹는 거에서 좀 그런 냄새가 나거나 그럼 약간 깔고 들어가, 나는.
안에 오돌뼈. 저 한 4시쯤 자요. 계란찜. 계란찜은 따로 시킨 거 아니고 그냥 같이 왔어요. 이거 다 해서 15,000원. 13,000원, 2,000원, 그리고 계란찜은 그냥 따로 같이 와요. 닭발, 곱창, 막 오돌뼈 맛있잖아요? 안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. 닭발 2개랑 주먹밥이랑 오늘도 같이 한입 하소서. 아, 맞아. 똥집 맛있어, 똥집. 돼지 껍데기도 되게 맛있는데 돼지 껍데기 양념해서 먹어도 맛있고 양념 안 하고 그냥 구워서 콩가루 묻혀 먹어도 맛있고. 저 천엽은 안 먹어봤어요. 근데 생간은 먹어봤어. 근데 생간도 맛있더라고. 천엽 안 먹어봤어. 생간만 먹어봤어. 한 번 더 줄까? 나 분명 배 안 고팠는데 밥 먹어갖고 배 안 고프다 그랬는데 아 막상 먹으니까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. 주먹밥이 안 집어져. 자, 자, 주먹밥이랑. 응. Fuck you. 매운 거예요. 중간맛 매운 거야. 나는 치킨 BHC 거 좋아해요.
제대로 보여줄게요. 소리도. 에이, 신랑찌한테 술 먹지 말라 그러면 안 되는데. 신랑찌는 술 먹는 낙인데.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조금씩은 먹어줘야 돼. 네, 계란찜이에요. 2개. 근데 많이 먹어서 문제지. <clears throat> 화로 장닭발에서 시켰어요. 저녁 드신 거 아닌 것 같아요, 근데. 저녁을 부실하게 먹었나? 아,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요. 오랜만에 시켜 먹거든요, 여기서. 나는 뼈 있는 닭발은 살을 잘 못 발라 먹어요. 그냥 다 씹어 먹고 그냥 뱉어버려. 그냥 간만 보는 느낌? 그래서 무뼈를 항상 시켜요. 뼈 있는 건 잘 발라먹지 못해서. <clears throat> 눈썹은 그냥 내 눈썹에서 삐져나온 거? 난 그냥 관리해요. 없애버려. 나를 엄마라 부른다고요? 왜요? 내가 되게 어머님을 닮았나요? 되게 어머님한테 엄마라고 부르세요. 나한테 엄마라 그래. <clears throat> 나보 엄마래. 정신 나갔나? 비가 와서 그런가 이렇게 미친놈들이 많아. 남주혁 모델 알아요. 이름님 안녕하세요. 이주영은 누군지 몰라요. 엄마 나 왜 기억 못해? 이러는데 네가 누구야 이 병신아. 소름 끼쳐 저런 애들. 닉네임이 낙태된 아기 이렇게 해놓고 나보고 엄마라 해도 되냐고. 저 딴 방에서 저지라고 다닐 거 아니야. 비 오는 날에 미친 새끼들. <clears throat> 네, 인천은 비 와요. 49kg인데 먹으면은 딱 50kg 되지 않을까요? 많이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청천동? 부평? <clears throat> 내 친구가 청천동 사는데. 메뉴 화로장 닭발, 무뼈 닭발하고 주먹밥, 그리고 저 뭐야 계란찜이에요. 우리 동네는 비 오고 있는데. 아, 오늘 쓰레기 버리는 날인데 재활용. 비 오는데 어떻게 하지? 쓰레기가 완전 꽉 찼는데. 저는 편한 거 좋아해요. 편한 옷. 약간 펑퍼짐한 거 있잖아. 추리닝 완전 좋아해요. <clears throat> 부모님 일 가셨나요? 왜 쓰레기를 하느냐는데. 양이 너무 많아서 같이 가는데.
다 먹었어. 짠. 아, 깨끗해. 눈썹 연장했어요. 우리 약수형 안녕용. 비빔국수요? 저 비빔국수 좋아해요. 근데 먹는 거는 거의 다 좋아해요. 안 좋아하는 거 없어요. 성형 안 했어요. 성형했다고 하기에는 내가 방송을 너무 안 쉬지 않았어? 적어도 진짜 최소한 5일 이상은 쉬어야지 성형할 수 있지 않나? <clears throat> 방송 안 쉬었어요. 쉬면은 그냥 배탈 나갖고 하루 쉬던가 뭐 그렇게. 늦잠 자서 하루 쉬고 뭐 이런 식. 끝. 짱. 성형했다면 화장으로 성형? 다 먹었짱. 끝. 다 먹었짱.